그 다음에 팔 마사지 하겠습니다. 쭉쭉이 위로 쭉 하나, 자, 어깨 풀어주기. 그 다음에 팔 풀어주기. 그 다음에 위에서 밑으로 천천히 꼬아주는 것처럼 팔꿈치는 가볍게 넘기기. 안에서 바깥쪽으로 원을 그리면서 마사지, 손등 마사지. 그 다음에 손가락 마디마디 눌러주세요. 자, 눌러주시고 손톱, 아빠 손가락 조물조물, 엄마 손가락 조물, 아빠 손가락 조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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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물. 자, 손바닥 펴주시고 그 다음에 어깨를 풀어주세요. 가볍게 살짝 롤링, 아니면 이렇게 위로 올려도 되고 롤 풀어주시기. 어깨 여기도 마찬가지로 둘, 자, 풀어주고 겨드랑이 풀어주고 어깨 가볍게 손목 풀어주기, 손등 풀어주기, 손가락 마디마디, 손톱 마디마디, 손 풀어주고, 자, 어깨 풀어주고, 쫙, 그 다음에 쫙 롤링 이렇게 해줘도 됩니다. 그 다음에 배 마사지.